정상에서 찍어서 카톡 프로필 할 거야.
여기다, 여기. 어, 이게 뭐냐고. <laughs>
너무 조금 조금씩 다 담아온 거 아니야?
가방은 먹을 거, 먹을 거 주머니야. 아니, 저는 껍질 똥냄새가 좋아가지고. 주정차 금지입니다.
아, 근데 저기 흰색 존이네.
해도 되네.
우리 얼마나 걸어야 되지?
우리 한 십 분만 더 걸으면 되겠다.
십 분? 시작 전 십 분?
안 보여, 세상에.
오 분?
어, 아빠 왔나? 아니네.
아, 지금 너무 좋아요.
너무 좋네요.
완전 좋아요.
근데 구멍 있다.
어머.
조심해. 일랑대.
어른들이 이걸 카톡 프로필로 하는 거라고. 나 이해,
우리 이제 그 감성 나오는 거야, 이제.
나 이해할 것 같아.
포스터들 감성.
정상에서 찍어서 카톡 프로필 할 거야.
나도 그래. 다 똑같은 마음이다.
<laughs>
어, 다 딱 뭐라고? 삼십 분. 어, 이제 딱 다 났다.
그럼 사십 분 더 걸어야 돼?
이 점 칠. 내 트위스 생각, 왜 트위스가 생각나지?
빠바바바바 빠빠빠빠바바.
빰빰빰빰.
아냐 거부하겠어. 운명을 해석하는 나의 전리그. 끝까지 싸우라 믿음이 싸우라.
멋있네.
근데 이게 항상 화면이 막 울렁거리기도 해.
헉! 사람들, 사람들 너무 개미 아니야?
저기 더 가야 되나 보다.
우리 얼마나 남았나요?
이제 영 점 영 점 오, 영 점 육칠 나왔습니다.
Oh yeah.
와, 우리 진짜 칠 킬로미터 정도 왔다.
Oh yeah.
진짜
Oh yeah. 다 왔어, 다 왔어. 진짜 다 왔어.
절로 올라가나 보다.
어, 절로 올라가야 돼. 어? 개먼데? 개, 개먼데? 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내가 많이.
코스가 두 개다. 어? 뭐야?
안녕하세요.
야, 야, 정성 얼마나 돼?
바로 앞이다, 바로 앞에.
아, 진짜.
다, 아, 우리 저기.
어디? 어디로 가기 싫어?
그 사람, 사람 많은데.
아, 저쪽, 저기는?
저까지 안 간다.
아, 안녕, 조심.
저기 가다 보면 사람 많다.
너무너무 좋네.
갔다 내려오나 보다.
너무너무 좋네.
여기다, 여기.
아, 야, 그러면. 와, 여기 진짜 예쁘다. 우와, 이거 뭐야? <gasps> 개 멋있다.
앉아서 이렇게 노다가 먹구나.
우와. 아. 오늘
이백 미터래. 목재 하석 하는 길.
목재 화석이 뭐예요?
목재 하석이면 나무로 된 화석이 남았다는 건가?
그런 거예요?
네. 화석이니까? 음, 여기가 힘든 코스가 많네. 계단이 오니까. 올라오니까 역시 재밌. 진짜 나 한 번만 봤어. 물맛이 꿀맛.
어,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 아,
아니, 저기 가려면 여기 산이 자꾸만 계단이 되게 가팔라.
맞아. 안녕.
여기까지 왔으면 됐지. 보면 됐지.
이제 라면 컵라면 먹으러 갑시다. 위에 바빠.
신라면?
신라면.
그래, 온 김에 신라, 새우탕?
계란 하나 먹을래?
좋아.
계란.
소세지도 있다, 맞다, 우리. 많다. <laughs> 식사하러 오셨어요?
안 돼. 라면 다 익었어.
야, 너.
깔끔하죠.
흥민씨.
음.
와, 좋다.
우와.
와, 결혼식인가? 신부, 신랑.
<laughs> 짱 웃겨.
그죠?
하산, 하산, 하산 두 시간. 하산 두 시간.
오만 원이래.
강아지 안녕.
아, 안녕.
하산, 하산. 아, 뭐 많이 먹어서 얼굴 빵빵한 것 같던데.
어, 얼굴 막.
<laughs> 우리 얼굴 빵빵한 것 같은데. <laughs> 코를 막아야 되는 코를.
숨 안 쉬잖아, 죽을 거야. 못 키워. 일 점 오 밀리미터. 다르다. 나.